大家好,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HSK 알지 모의고사 제사 회 听力第四 부분. 자, 제사 회의 제사 부분인데 듣기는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사 회는 그 네다섯 개였던 그 문장을 듣고 보기, 보기에서 답을 찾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삼 부분과 마찬가지로 먼저 보기를 여러분들 잘 읽으셔야 됩니다. 보기를 먼저 읽고 삼 부분하고 틀린 것은 삼 부분에 하나, 둘, 두 개의 어떤 그 문장만 나왔는데 요거는 네 개 내지 다섯 개 문장이 좀 길어요. 남자가 하는 말인지 여자가 하는 말인지 요걸 잘 듣고 헷갈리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남자가 나는 서울 간다, 여자가 나는 부산 간다 그랬는데, 자, 여자는 어디 갑니까? 어, 서울이라는 말도 들렸는데 해갖고 서울에 답치면 안 된다 이거지. 이런 거 잘 들으셔야 됩니다. 자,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교재는 육십 페이지, 육십 페이지 펴보시기 바랍니다. 육십 페이지. 자, 육십 페이지. 오늘 제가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부를 하고 있는데, 어, 문제풀이 하기 전에 여러분들 아마 집에서 충분히 두 번 내지 세 번 정도는 듣기 연습도 했고 복습을 하시리라고 믿습니다. 그래 해야만이 오늘 같은, 어, 날에 저하고 같이 공부하면은 쉽게 이해가고 좀 더 그 적극적으로, 안 그러면 긍정적으로 많은 배움의 효과가 나타나니까, 자, 충분히 공부하셨죠? 자, 공부 오늘 미리 예습 안 하셔도 되는 게 제가 오늘 여, 여러분들인데 상세히 잘 설명할 테니까 공부 안 하신 분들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육십 페이지 위에 例如 해갖고 얘는 우리가 일, 이, 삼 회 때 전부 다 설명을 드렸어요. 일에서 삼 회까지 같은 내용으로 설명드렸기 때문에 사 회에서는 설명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본문에 들어갈게요. 듣기 사 부분에는 총 다섯 문제입니다. 다섯 문제. 그 삼십일 번부터 삼십오 번까지. 다섯 문제지만은 난이도가 약간 있지요. 자, 삼십일 번 문제. 먼저 요 문제 듣기 전에 보기부터 볼, 보라 했어요. 자, 보기 医院,医院 어제 했죠. 병원, 병원, 医院 같이 해봐요. 医院. 그 다음에 B는 火车站,火车站. 요는 火车站은 기차역입니다. 기차역. 火车站. 자, C는 뭐냐? 出租车里,出租车里. 여기 영업용 택시 보고 出租车里해요. 일반 우리 택시 택시 그라, 그러잖아요. 그게 出租车里. 자, 그러면 요거는 그러면 택시 안, 火车站, 기차역, 医院, 병원. 이거 뭐 대충 요 보니까 어떤 장소를 묻는 거예요. 어디입니까? 아마 그걸 묻는 것을 여러분들 생각하시고 요걸 머릿속에 넣어갖고 한번 들어보십시다.
자, 요 딱 해갖고 삼십일 번 해갖고 요 한 번 나오고 그 다음에 또 잠깐 있다가 또 나오고 하니까 그 전에 요걸 여러분들 읽어 놓으면 돼요. 자, 남자가 먼저 뭐야? 您好,您好. 요게 니의 존경을 했죠. 밑에 마음심자 있어갖고 어디 있어? 그 쓸 자리가 없네. 이 흑판이 작아갖고 자기가 요, 요거만 있으면 니인데 你好인데 밑에 마음심자에 있어갖고 중국에서 유일하게 존경을 나타내는 상대방인데 존경을 나타내는 你,您,您,您好 안녕하세요. 请问 말 좀 묻겠는데 请问 말 좀 묻겠는데 去哪儿 어디 가요? 어디 가요? 去哪儿 어디 가세요? 去哪儿去는 가다. 나가 어딘데 북경 쪽에서는 요 굉장히 을화음 좋아한다 했죠. 그래서 나한데 나한데 요 을 붙어갖고 날. 그 请问你好 안녕하세요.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그러니까 여자가 대답하기로 火车站火车站 아까 조금 전에 火车站 했죠. 기차역 다 니들어야 됩니다. 多长时间能到多长时间多长时间이 뭐냐면은 얼마나 걸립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태화강역까지 가는데 얼마나 걸립니까? 얼마나 걸립니까? 多长时间이에요. 能到 능이 가능하다. 到는 도착하다 하잖아. 그죠? 到는 어디에 도착하다. 그러니까 기차역 가는데 多长时间能到 기차역까지 가는데 얼마나 걸립니까? 그 남자가 뭐라 그러냐면은 我也不知道我也我 나 얘는 도라 했잖아. 뭐 뭐 도 뭐 뭐 도 我也 나도 知道는 알다 알다 알다. 그러니까 앞에 不가 있으면 부정이 있으면 알다 부정이 뭐예요? 모른다지 뭐. 我也不知道 나도 모르겠어요. 뭐 왜냐하면은 这个时候路上车很多。这个时候 이 시간에는 이때는 时候이 때잖아. 그죠? 这个时候 이때 이때는 路上路上 길 위에 도로에는 车很多 차가 많아요. 그 차가 붐비니까 얘가 모른다 그러지. 我也不知道 나도 모르겠어요. 这个时候路上车很多 이 시간에는 길에 차가 많았어요. 그 여자가 뭐라 그래요? 从 从 여러분들 从 얘기했죠. 어디에서부터? 从北京医院那边去可能要快一些一些. 요거는 요래 요 위에 글자입니다. 내가 적을 자리 없어갖고 요래 해놨는데 총, 그 베이징하고 医院 그러면 안 되죠. 베이징 医院, 북경병원 그러면 되죠. 从, 从, 北京医院, 북경병원, 那边, 그쪽으로 去 가면은, 那边,那边, 그쪽으로 가면은 去, 可能要快, 아마, 可能이 아마, 요, 우리말로 하면 가능인데, 요게 아마도, 아마도, 可能, 아마도 앞에 설명했습니다. 可能, 아마도, 要快一些, 一些가 뭐냐면 좀, 快가 뭐냐, 빠르다잖아, 그죠? 要, 뭐, 뭐, 걸린다, 해야만 한다 등등 그렇게 표현되는데, 그 같이 통째로 하면은, 可能要快一些, 아마도 좀 빠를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면, 从北京医院, 북경병원 쪽으로, 북경병원 那边, 그쪽, 북경병원 그쪽으로 가, 가면은, 요 去가 가다니까, 북경병원 그쪽으로 가면은 아마도 좀 빠를 것 같습니다. 해가지고 여러 회화는 끝나고, 问. 자, 질문이 어떠냐면은, 他们 그들은 最可能在哪儿?他们最可能在哪儿? 요에서 아마도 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아마도 그러면 안 돼요. 他们最可能在哪儿? 요 그냥 最可能 요거는 그냥 그 저 무시해버리고 他们在哪儿? 그들은 지금 어디에 있나? 在, 在 어디에 있다 했잖아, 그죠? 哪儿 이거는 어디? 요거는 어디 무엇에 있다. 哪儿 요거는 어디니까 어디에 있나? 걔들은 지금 어디에 있어요? 우리 충주 에, 주로 보면 얘기하다가 야, 여 어디고 여 울산역이네 이래 소리 안 해. 울산역이네. 거기 맞지? 울산역 가까이 가면 울산역이네. 그 보이니까 그러지만은 얘는 좀, 좀, 좀 요거 얍삽한 문제네. 어디에서 얘기해? 차 안에서 얘기하잖아, 그죠? 그 너는 어디에 가느냐? 그 기차에까지 가는데 어? 얼마나 걸리노? 그러니까 잘 모르겠다. 어, 마, 아마 그 저 지금 차가 많이 밀려갖고 잘 모르겠다. 이제 그래 하니까 등등 요런 내용을 봐서는 어디냐? 차 안이래. 차 안. 차 안. 차 안 봅시다. A는 医院. 医院 나오려 나왔지만 북경 병원에서부터 그쪽으로 가면 좀 아마 빠를 것 같다 했는데 이거는 아니고, 그 다음에 어디 가노? 火车站에 어디 가는 용어는 장소고 火车站, 그죠? 그, 그 사람들 두 사람 대화하는 데는 어디냐면은 차 안에 出租车里, 出租车 택시, 영업용 택시 里 요걸 아니라 이거죠. 出租车里. 그래갖고 C번이 답입니다.
이런 문제는 한 사 급 정도 돼서 나오는 건데, 얘네들이 조금 날씨가 덥고 하니까 헷갈리는 모양인데, 그러나 이런 문제도 한, 한 문제에서 섞어가 나와요. 왜냐면은 너무 백 퍼센트 다 쉬운 것만 해보면은, 야, 임마들 출제위원들 뭐 좀, 이, 이 문제가 있다 이라 할 것 같기도 하고, 백 퍼센트 그 백 점 맞는 것은 없습니다. 요런 거, 아마 틀려도 상관은 없지만은 단디 들으면 잘 들으면은 틀리지 않을 거예요. 자, 이런 거 좀 설명하다 보니까 시간이 자꾸 부족해 갖고 끝에는 막, 막 달리고 하는데, 한 번만 더 읽고 넘어갈게요. 자, 삼십일 번 문제. A는 이위엔 병원, B는 火车站 기차역, C는 出租车里 택시 안. 자, 문제는 您好请问去哪儿? 여자가 火车站多长时间能到? 남자가 我也不知道，这个时候路上车很多。 여자가 从北京医院那边去可能要快一些。问 문제는 他们最可能在哪儿? 가들은 지금 어디 있노? 택시 안에서 얘기하죠. 그래, 火车站里. 넘어갈게요. 삼십이 번. 삼십이 번, 삼십이.